음, 음.
그렇죠? 자, 이제 진희 셰프님, 어, 이제 효진마트에서 만 원 한 짝으로 사시면 되겠습니다.
예.
환불 되죠?
환불 안 돼요, 여기.
뭐 이렇게 비싸 이거 참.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마라 송서 우럭입니다. 아, 좀, 좀 이따 저 할 때도 그러면 좀 애누리 좀 해주세요.
제 마음이에요. 네네네. 지금 헛웃, 헛웃음이 나오죠?
야, 와, 난 정말 와, 나 이 정도일 줄은 상상을 못했어요 지금.
네, 가격이. 네.
어, 예.
골라봐.
와, 자, 우선 한번 담아볼게요. 이게 자 가장 큰 고민이 소스 가격이 꽤 비싸요.
네. 네.
그래서 우럭 한 마리를 가고 소스를 넉넉하게 가냐, 아니면 우럭 두 마리를 가고 소스를 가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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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마리 해야 돼요. 네. 네.
근데 우럭 두 마리를 하면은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이미 봐요. 이거 말도 안 돼, 이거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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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말도 안 돼, 이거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융통성이 있잖아요. 잘 알아서 해드릴게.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네.
우선은 야, 우리는 이런 거 매장에서 진짜 막 키로 단위로 쓰거든요. 이게 무슨 이게 무슨 800원이 넘어.
죄송한데 손님 언제 사실 거예요?
와.
<laughs> 네, 말씀이 많으신 손님이시네.
우선 야, 두 마리면 벌써 6,600원이란 말이야. 그죠?
그쵸? 일단 두 마리 하시겠어요?
오, 센데.
어, 해고 우선 어, 우선 해놓고 마라에 들어가는 소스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화자오 요게 빠질 순 없어요.
네. 네.
요게 들어가야 마라 맛이 나오거든요.
화자오. 근데 화자오가 꽤 비싸요, 손님.
요거 5g만 있어도 충분하긴 하거든요.
어, 그럼 제가 덜어드릴게요. 이렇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고추기름 볶음말하고 음, 소스 있거든요.
네.
고추기름 다대기인데 요거 요거 우선 요거만 하면 얼마인가요? 봐주세요. 요거만 7,593원.
7,593원.
야, 해볼게요.
형진아, 배추 넣고 끝내.
네.
배추 넣고 끝내.
자, 우선 해볼게요. 우선은 근데 감자 전분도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감자 전분을 그래도 좀 100g은 있어야 돼요.
오, 100g이요?
100g. 네. 이게 우럭이 저희가 쓰는 우럭이 진짜 이거 5분의 1밖에 안 돼요.
네.
그 사이즈가 감자 전분 넣고 그래도 좀
네.
아하.
왜냐면 중식은 이게 비주얼이거든요. 조금 감자 전분을 사용하는 걸로.
네.
저, 오, 야, 점점 부푸는 거 붙여.
오, 점점 커지고 있어.
점점 붙여.
두 개.
굴소스 두 개. 97.
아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거 극한이다 이거.
생각보다 장난 아니지.
오, 네, 뭐 대파가 이거 663원. 그럼 대파에서 색깔을 좀 내면 되겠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뭐 이거 넣고 뭐 마무리 줘야지 뭐. 원래 중식은 형님 파, 파 맛입니다. 파.
그래?
그러면 중식은 <laughs> 예 파로 이제 향을 내면 되니까.
네.
어 뭐야? 어 뭐야? 마늘도 있었잖아.
생강도 있어요.
그럼 마늘은 들어가야 돼요. 마늘.
마늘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럼 마늘을 빠질 수는 없죠.
그러면 파를 조금 빼드릴게요.
예, 그 향이 있는데.
반만.
어, 자, 파, 이건 마늘 하나랑 파, 파 반만 가져갈게요.
음.
파 반에 두반장 소스.
네.
야, 이게 400원치가 나올까요?
제가 한번 썰어 드릴게요. 이 정도 그냥 드릴게요. 이 정도 그냥 드릴게요.
그래요?
네.
근데 저 이, 이 모양을 원하진 않았는데.
아, 그 원하는 모양 있으시면 제가 썰어 드릴게요.
아, 이 모양을 어떻게 잠깐만요.
여기서 어떻게 썰어 드려? 네.
잠깐만요. 이상하게 쓸어주는 걸로 할게요.
네네네, 좋습니다.
어.
그럼 대충 이렇게 된 건가요?
그죠? 어, 이렇게 몇, 몇십 원 남은 거죠? 말 더듬기 시작한다 지금.
좋습니다.
31번.
배추 한 입 사, 배추 한 입.
아, 배추 한 입 드릴까요?
아, 배추 한 입.
네.
우와, 배추 한 입. 배추 한 입.
어, 조손님 되게 돈이 되시네요. 자, 네.
그거 하나 받아도 와, 배추 한 입.
좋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지니 셰프님께서 모두 장을 봤어요.
예. 아 근데 저는 진짜 와 이 정도일 줄은 아니 어떻게 이거 갖다가 이게 요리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죠?
네.
<laughs> 한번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저희 목표는 이걸 어떻게 어, 부피감 있게 비주얼 있게 어, 잘 튀기냐가 관건인데
응.
아.
해드릴 요리는 마라 홍소 우럭입니다. 예.
어떤 뜻이에요, 그게?
어, 마라 마라는 얼얼한 그 매운 맛의 마라고요. 홍소라는 뜻이 조리는 약간 살짝 소스를
어.
아하.
넣고 살짝 조리는 형태의 조리법이고요.
음.
그다음 우럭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조리는 게 아니라 제가 우럭을 한번 전분에 묻혀서 튀긴 다음에
음.
아우, 맛있겠다.
아하.
마라 소스를 만들어서 거기에 한번 졸여서 나오는 그런 요리를 할
음.
아.
겁니다.
결국 이제 요만한 거를 좀 이렇게 이렇게 크게 보게 부풀린다는 거네요.
부풀린다 이거죠. 네.
그래요.
저는 이제 연어 그대로를 그대로 해서 정직하게 했는데 그래서 전분을 그렇게 많이 찾았군요.
그쵸, 그쵸. 그쵸.
저는 오늘 그래도 요리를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아니 그래서 저는 오늘 손질이 돼 있고요.
역시 정, 중식은 전분이 없으면 요리가 안 돼. 그래서 를 보고 계십니다.
사실 저게 손질할 게 없을 거예요.
그렇죠.
네.
손질이 이미 다 된 것을 마트에서 쉽게 샀는데 무엇을 손질한다고 하는 저는 퍼포먼스입니다.
네. 네.
저거.
풀려야 되니까.
칼집이나 되겠죠.
그러니까
네.
칼집이나. 자,
최대한 살을 어, 안쪽으로 넣고
안쪽으로 해가지고
저걸 왜 저렇게 안쪽까지 파는 거예요?
넣고
제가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예. 자, 우럭이 이만하잖아요.
네.
자, 전분을 묻히면 이만하죠.
네.
그렇지만 칼집을 해서 묻히면 이렇게 되거든요.
아, 아, 부풀리기 위해서.
아, 그럼요.
그리고
자꾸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싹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우럭이 얼마나다고요?
제가 저희 집 우럭 생각하고 접시를 이만한 걸 갖고 왔는데 주어진 우럭이 요만합니다 지금.
예.
네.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부풀리면 되죠, 뭐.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네.
참나.
잘하시잖아요. 네. 어, 네.
아 최대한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이게 조리 기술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오, 오형이, 오,
이게 최대한
오.
오, 오, 예, 오, 그럴싸해서, 아, 지금까지 그럴싸해요, 아주.
튀길 때 있어 보이게끔 우선
그럼요.
한번 전분을 묻혀보도록 할게요. 전, 네, 전분을 이렇게 묻혀주시는데요.
예.
살결 살결 사이로 살결 살결.
와, 많이 넣네요, 전분을.
어, 그렇죠.
네.
아, 속살 안에는 양념을 살짝 안 하나요? 소금 후추?
아 홍소라는 조리법이요.
예.
소스 안에 향과 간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맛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튀긴 상태에서 마라 소스를 가지고 졸여낼 거기 때문에요.
아하. 음.
그 과정은 필요 없습니다.
또 겉은 매콤하면서 안은 담백하게 있는 생선 그대로.
오, 맛있겠다.
맞습니다.
아, 역시.
괜찮습니다.
어, 잘 발라졌네요.
네, 잘 발라졌어요, 지금.
남은 전분 가루는 물을 살짝 부어주세요.
네. 개어주나요?
예, 살짝 개어 놓습니다. 튀길 때 어, 살이 딱 고정되라고 어, 마른 전분 위에다가 코팅, 우럭 코팅 살짝 이렇게
와, 저 정도면
오, 괜찮아요.
우럭 코팅.
오.
원래 탕수육도 이런 식으로 해요. 어, 있어 보이죠?
아, 저걸 이렇게 담글 줄 알았더니, 예, 그러면 또 전분이 또 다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그냥 뿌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위에서 조금 조금씩 뿌리는, 어, 저거는 좀 배울만 하네요, 정말. 어, 괜찮네요.
우와.
어, 좋아.
들어갑니다.
우와.
어, 오.
와, 전문가 같아.
오, 진짜 요리사 같아요. 그죠?
와. 아, 저렇게 해서 먼저 모양을 잡아주는구나.
아하, 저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 합니다. 어, 저거는 배울만 하네요.
예.
이게 이렇게 부푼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은 드시기 편하도록 이 칼집을 내서요. 나중에 이거 벌어진 거 하나씩 잘라서 쏙 입에 넣기
어.
아,
쉽도록 그렇게 칼집을 낸 거예요.
저, 오, 야, 점점 부푸는 거 보죠?
오, 점점 커지고 있어.
점점 붙여. 아, 점점 이제 진실이 드러납니다.
그죠? 이 정도는 돼야 요리를 할 수 있죠. 그릇에 담겨져 있는 모양까지 생각해서 이쪽으로 좀 구부려 줘야 됩니다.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살짝 구부려서 머리 먼저 한 3분 정도 튀겨주시고 머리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이젠 함께 담가줍니다.
음, 아, 야, 3,300원짜리 요리가 지금 거의 3.3kg 수준으로 <laughs> 커졌습니다. 야, 너 근데, 아, 근데 맛있겠다, 저거.
네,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한 마리 먼저 놔볼게요. 아, 요, 요리스럽죠, 이제?
와.
예. 예. 그리고 한 마리 더. 어, 이제는 누구든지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마라 소스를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예.
요게 뭐냐? 이게 어, 화자오라고요.
어,
마라의 주 원료예요. 팬에 화자오를 넣고요. 살짝 볶아줍니다.
음.
기름을 둘렀나요? 아니면 살짝 둘러서.
기름 살짝 둘렀고요. 이렇게 살짝 볶아주고요.
아, 저것도 좀 재미있는 광경이 또 될 수가 있겠네요.
예. 볶아주고요.
냄새가?
가위가 있나요?
아, 오!
오, 확 난다.
땡쳐도 상관없어요. 건고추 잘라줍니다. 이미 이 자체가 마라, 얼얼할 마라고 그랬잖아요. 이 화자오하고 이 매울라 두 개가 들어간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자체로도 마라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오.
같이 초간단 마라 소스입니다. 이렇게 넣고요. 고추까지 기름에 볶아서 향을 극대화 시켜 줄게요.
음.
중식은 향으로 먹는 요리이기 때문에요.
음.
음.
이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요거 자체를 씹으시면은 좀 불쾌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갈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요거만 지금 맞아. 이게 화저만 이게 거의 천 원짜리인데 모든 야채는 제가 채로 쓸어서 자 배추도 밑손질은 끝났거든요. 이제는 어, 소스를 만들어서 우렁을 살짝 졸여서 만하면 완성이 되는 건데 대파의 향을 먼저 살짝 심어주시고요.
그때는 아주 센 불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이게 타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마늘 과감하게 넣어줄게요.
타버리니까. 네.
고추기름 과감하게 넣어주시고요.
어, 두반장.
두반장이라고요. 이게 중국의 약간 매콤한 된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이것도 과감하게 넣어서 <laughs> 자 이렇게 과감하게 오 많다 오 많다 과감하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건 로꼬마인데 고추 기름 다대기인가 봐요.
네.
굴소스도 있는 거 다.
굴소스. 역시 뭐 중식은 굴소스 하나에 모든 걸 걸죠.
굴소스 굴소스는 얼마 안 들어갔습니다.
저기 모든 중식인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럼 한식, 일식은 뭐가 없으면 요리가 안 되나요?
정성이 없으면 요리가 안 돼. 정성이 없으면 요리가 안 돼.
오.
아. 자
좋았다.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어, 볶아주면요 향을 극대화시킵니다.
오 냄새 나기 시작해.
어.
향을 극대화시켜주면서 아까 준비한 마라 마라 있죠?
오.
아하.
마라 다대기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나머지 야채 다 들어갑니다.
와우.
아하. 야.
와, 이 뜨거운 철판에 간장을 붓을 때 간장이 연소되면서 나온 향이 있거든요.
어.
중식에서는 그 향을 사용합니다. 이거 팁이에요. 전분물을 살짝 풀어서요. 살짝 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우럭을 넣어주면요. 우럭살이 틀어지지 않고 그대로 살릴 수 있기 때문에요. 그 상태에서 우럭을 넣으면요. 간도 자연스럽게 배고 우럭도
소스가 이제 흘러내리지 않고 잘, 흡착이 잘 되겠네요, 그러면.
되지 않고 예. 그죠 맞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위에도 아하, 이야.
어.
이렇게 살살 이렇게
위에도 아하, 이야.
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야.
팽이는 또 들어가면은 숨이 확 죽어서 일부러 마지막에
네.
아, 마지막에.
좀
어. 어, 너무 맛있겠다.
집에서도 요리하시나요?
집에서 요리 많이 안 합니다.
아, 근데 진짜 요리하시는 분들이 집에서 요리 안 한다고 들었어요. 하세요?
근데 그 인선 형님은 잘하시더라고요.
오.
평소한테 꽉 붙잡혀서 하셔서 그래서
나는 제가 저렇게 얄미운 애인지 몰랐어.
갖고 온 큰 접시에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들거든요.
접시, 접시 너무 큰 거 아닌가요, 저거?
과한데요?
어떻게 담아도 초라할 것 같은데, 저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갑니다. 샷!
오!
자, 한 마리 더 갑니다.
이 비주얼 있게. 야, 그죠? 아니,
아, 근데, 어, 근데, 오, 괜찮네.
꽉 차 보이도록 옆에다가
아, 위에다 부을 줄 알았는데,
와.
아닙니다. 우럭은 그, 어, 그럼요.
바닥에 부어야, 아, 공간을.
우럭을 가리면 안 됩니다.
와.
이게 그 어디서 이게 만 원짜리 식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이런 요리가 나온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아,
아우.
그죠? 자,
너무 좋다.
야.
완성했습니다.
와! 자, 이제 완성이 됐어요.
네, 아, 어우.
한번 먹어볼까요? 아, 그냥 일단 외관으로 봤을 때 만 원으로 만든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저도 사실은 조금 걱정했었는데, 역시 많이 부풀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응.
<laughs> 그렇지만 그 안에는 또 진정성이 숨어 있다.
응. 그럼요. 응. 아, 네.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예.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일단 팽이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네. 팽이를. 음.
음!
맛이 나오나요?
어, 너무 맛있어.
어, 다행이네요.
어머! 아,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오냐? 어, 너무 맛있어.
어, 다행이네요.
어머!
인성형이 얼굴 클로즈업 해주세요.
아니, 진짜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 먹기 전에 <laughs> 저는 MC가 너무 편파적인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너무 맛있었어.
누가 뽑은 거야?
어우, 근데 너무 맛있다. 이거 한번.
네.
음!
네.
음!
진짜? 에이.
진짜로. 음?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굴소스 랐으니까 맛있겠지.
그 소스는 극히 일부입니다. 예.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드셔보세요.
음, 음.
그쵸? 장난 아니죠?
맛
아니, 진짜 너무 맛있다니까.
맛있네?
맛있어요?
맛있어. 야,
음.
이 친구 요리사네.
음.
인정.
아,
너무 맛있다, 진짜로.
인정. 음.
아, 젓가락이 멈추질 않네.
야, 이거 진짜 금요일 밤 가족끼리 모여서 딱 한 다음에 여기서
음.
고량주.
음, 밥도 비벼 먹고 고량주도 한 잔 먹으면서 일주일 동안 스트레스 딱 풀면 딱 좋은 그 맵기도 그렇고 아 점점 조금씩 오죠 지금 이게 이게 마라라서 조금씩 오네요.
음. 음. 맞아요. 와.
아 내가 이렇게 잘 먹으면 안 되는데.
맛은 좋죠, 솔직히.
네, 맛있어.
응.
음. 근데 이거 진짜 공깃밥 비벼 먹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그니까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그럼 밥 비벼서 되는데.
응.
막 해가지고. 음.
오늘 어떠셨어요? 이렇게 만들어 보셨는데?
어, 재료를 <laughs> 받아보고 나니까 이게 가능한가 싶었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이 안에서도 아, 따라 하실 수 있겠구나.
맛있다.
얘기 얘기 좀 더 해. 얘기 좀 해.
맛있다. 계속 나가주는데 계속 해주세요.
음.
오늘은 두 분 셰프님께서 오감 능력을 평가해 주실 건데.
효진!
효진 땡!
과하다.